요 곡은 우리 백현 씨가 소개해 주셔야죠.
네, 가끔이라는 노래인데요. 사랑하는 사람과 이제 점점 닮아가고 그로 인해서 빛이 난다는 그 가사를 담은 정말 사랑스러운 곡이에요. 엑소엘 여러분들과 저희가 점점 능청스러움이 닮아가듯이 뭔가 서로에게 좋은 이득 아니겠습니까?
맞아요.
뭔가 어딜 가도 낯을 잘 가리지 않고 뭔가 친화력이 좋아지는 그런 우리 엑소의 팬질. 네, 아무튼 그런 곡이고요. 제가 개인적으로 이 곡을 들었을 때 딱 느껴지는 거는 그냥 눈을 딱 떴을 때 그 아침 햇살이 약간 들어오면서 기분 좋은 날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제가 하지 않았나, 제가 빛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네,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
야, 진짜 아름다운 또 이야기였고 그 노래를 들으면 그 빛이 딱 들어오는 그 순간이 생각이 난다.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이 점점 닮아간다 라는 내용인데요. 백현 씨가 봤을 때 멤버 중에 난 이 멤버랑 이게 진짜 닮았다 라고 생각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?
닮았다.
네, 이 멤버랑 이건 나 진짜 닮았다.
글쎄요, 일단은 세훈이랑 저랑 뭔가 이제 그 개그 코드가 약간씩 이제 비슷해지는 것 같아가지고 세훈이랑 저랑 그 이제 아, 왜 그러세요? 표정이 왜 그러시는 거예요? 세훈이랑 저랑 그 뭔가 약간 그 수호 형이 좀 알 거예요. 약간 좀 비슷하죠?
네, 둘이 O형이라서 자꾸 둘이 장난치고 하는데 둘이 편 먹고 하는데 상당히 기분이 나쁘더라고요.
네, 편 먹어요 둘이.
농담이고 둘의 비슷한 점은 이게 장난을 치는데 밉지가 않다.
네.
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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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도 계속된다.
부럽다.
야.
저는 맨날 미워하거든요.
수호 씨가.
제가 제 백현이 제일 많이 놀리는데 맨날 저한테 뭐라 그래요.
네.
아니, 찬열 씨가 항상.